안녕하세요, 세바입니다. 저는 요즘 한국에서도 잘 못 먹는 한식을 먹고 있습니다. 아내는 저에게 한식을 만들어 주려고 스스로 온라인으로 한식 재료를 주문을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고 음식을 막 해요. 처음에는 맛이 없어서 조금 짜증을 냈었어요. 아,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 너무 맛있고 제가 한국 여자와 결혼했다고 착각할 때가 많아요. 이번 영상은 저보다는 제 아내와 제 딸 조이아 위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기가 과자 먹는 영상이 잘 될 거라고 엄청 강조를 해서 한번 베타 테스트라 생각하고 해봅니다. 과연 좋아요가 몇 개가 달릴지 궁금하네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뭐부터 시작할까?
잠깐만.
어.
질문. 왜 한국을 좋아해?
그게 무슨 질문이야. <laughs> 처음부터. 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
그래?
어.
너 한국어 공부는 어떻게 해서 한 거야?
어. 인터넷으로.
인터넷으로 그러니까 독학으로 한 거야?
어.
대단하다, 진짜.
아니, 지금 교회 대학교 다니고 있는데 그 이 년 전 그냥 독학으로 했어.
음, 음, 어. 너 한국 과자 맛있어?
어, 몇 개 맛있고 몇 개 <laughs> 맛없고.
그래? 이거 국뽕 아니지?
국뽕 아니야.
구, 국뽕이 뭔지 알아?
어.
뭔데?
그 애국심? 어.
애국심 많은 거 좋은 거잖아.
좋은 거 맞고 안 좋은 것도 맞고.
어. 그래?
어.
너무 좀 지나치면 좀 그렇지.
응, 그치. 우리나라만 좋은 거야. 좋은 나라야. 우리 그 우리나라만 옳은 행동을 하는 거야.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좀 안 좋은 건.
자, 그러면 뭐부터 먹어볼래?
어, 뭐, 나 상관없는데. <laughs> 포카리스웨트부터? Vieni. <laughs> Com'è? È buono?
포카리 스웨트 근데 우리나라 거 맞아?
È buono? Sì, sì. Gioia, te hai un'altra cosa. Cos'è questo? Oh! Uh!
보여줘, 뭔데?
Però
어.
Ah, giusto, aspetta. Perché in Italia non ci sono qua. Fin qua sotto. È buono, Bubu. È buono, Gioia. È buono? 이거, 이거부터 시작하고 싶었는데.
그 뭔데?
티라미수 맛 아몬드. 진짜 티라미수 맛인가? <gasps> 이거 봐봐. 보이, 보이나? 어? 일본, 일본 건가? Assaggiamo.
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laughs> 대박.
대박.
그냥 초콜릿 맛이야.
그래?
Vuoi assaggiare? Aspetta però, eh.
Mm.
Tieni. 맛있어. 이거 대박이야.
아, 맛있네. 음.
근데 티라미수 맛 안 나오지. 그냥 초콜릿,
약간 나?
Sì.
초콜릿 맛이.
그런가? 칸초.
간초?
어.
아, 간초?
어.
이거는 초콜릿 간초가 아니야.
뭐야.
밀크 간초야.
그거 맛있게 먹는 방법 뭔지 알아?
뭔데? 그래. 이렇게 아, 그래?
여기다 넣어서 먹어야 맛있어. 응.
<gasps> 음. Vuoi mangiarlo?
E dopo.
뭐 그냥 맛있어. 근데 초콜릿 간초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
음.
초콜릿 칸초 먹어봤어?
어.
맛있어?
어.
어. 오징어 땅콩.
아, 이거?
응.
이거 옛날에, 옛날에 먹어본 적 있어.
Oh, oh, batti.
Mi sa che questa non ti piace tanto a te. Mi sa che questa a te non ti piace tanto. 근데 왜 오징어야? 오징,
오징어가 좀 들어갔겠지.
오징어 맛이 하나도 안 나와. 어, 약간, 약간. 뒷맛. Vuoi assaggiare anche te?
Mm.
Ok. Tieni.
Mm.
하나도 안 나오는데?
맛있어, 근데?
맛있어? 닦고 맛있어. Guarda che belli! Ah, no, sono troppo grandi per te. 오! 이거 맛있어 보여.
Mamma, mamma,
진짜 맛있어.
그래?
장난 아니야. 오, 맛있다. 아, 맛있어.
진짜?
응. 먹어본 적 있어? 이거?
그거? 나 많이 먹었지, 어렸을 때.
Mm.
쌀도 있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너무 맛있어. 장난이 아니야. Good!
꽃게 스낵?
Mamma,
꽃게?
어.
<gasps> Questo? Vediamo se gli piace a lei. Oh, bobina, attenta. Ora assaggiamo questo. Mm. Mm. 괜찮아?
음.
mamma,
Mm. <laughs> È buono? Sì? Ah, allora assaggiamo. Mangio anch'io, eh?
<laughs>
맛없어?
처음엔 맛이 너무 특이하는 거야. 우리 이태리 사람으로서 익숙하지 않은 맛이야. 우리 생선 과자 그렇게 별로 없어.
그래?
하나도 없는데.
그래?
어. 얘도 좋아한다.
음.
<laughs>
저는 아무거나 잘 먹는 것 같아.
아니? Volevi questi? Ti piacciono tanto. <laughs> Tieni. 뻥! 못 뜯어줘. 이거는 중국 식당에서 많이 보는 것 같은데?
맛있어?
어.
이태리 사람들도 좋아할까?
이태리 사람 중국 식당에서 누물에 gamberetti 시키면 이거 나올 것 같은데.
그래?
음, 그럼 이탈리아 사람들도 이런 맛에 익숙하는 거야. 옥대 스낵 그랑 비교하면 그, 그 맛에 익숙하지 못할 것 같은데.
그래?
음. 뜯어줘, 이것도. 음. Oh my god. 이거는 파스타처럼 보인다.
Great. There
아, 그러네.
<laughs> 매워. 아, 매워. 아, 너무 맵다. 아, 장난 아니야. 왜 이렇게 매워? 아유, 진짜.
약간 좀 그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야 돼. 네 생각을 얘기하는데 좀 더 재밌는 이야기 있잖아.
음. 재밌는 이야기 뭔데?
<laughs>
이거는 팝콘 아니야?
팝콘 아니야. 강냉이. 방식이 달라.
간식?
그 압력으로 빵 하는 거야, 그냥.
왜 이렇게 단맛이 나오는 거야? 나?
약간 설탕 넣어.
아, 그래?
어.
왜 설탕 넣어?
그거 원래 그런 거야. 맛있어?
어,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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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살, 단맛이 너무 나는 것 같은데?
그래? 좋아해? 이거?
Mama.
뭐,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단맛이 너무 나니까.
어.
Bye.
패스? 알았어.
단맛이 그렇게 낮은 것 같진 않은데.
나, 좀 나.
설탕.
Bye, no, me
어, 이거는 진짜 기대하고 있었어. Assaggiamo questo. Questo deve essere buono. Buono.
Mama, mama, hey, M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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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Vuoi assaggiare?
맛있어. 대박. 맛있어. 아, 맛있다. 팥이야? 아니? 아니면 초콜릿인가? 아, 맛있다. 아, 대박 맛있어.
Mama.
이거는 아침에는 우유랑 먹으면 대박일 거야. 아니면 맥심.
음.
커피를 마지막 거. 밀키스. 망고. 망고 맛이 맛있을까? 맛이 없을까? 모르겠나? 근데 맛있어.
음.
이거는 맛있긴 맛있는데 또 사고 싶은 마음이 없어.
한국 음식 요리하는 거 좋아하잖아.
어.
왜 좋아해?
니는 여기 한, 한국 가족이랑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잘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
부오나세바.